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2월 14일 월요일 21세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48장 17절에 19절 말씀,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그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구속자시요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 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이사야 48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아멘. 묵상을 나누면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의 모든 평안과 공의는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이란 그러한 평안과 공의의 실제는 아래 본문에서처럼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과 직결되지 않을 수 없으며, 세상의 모든 복과 형통들, 능력과 승리들, 응답과 은사들 등 다 마찬가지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시편 127편 1절 여호와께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으면 헛되도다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우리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 모든 소원과 기도 제목들 가운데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 허락하시고 채우시며 책임지시고 예비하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다윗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불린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구주 예수님의 메시아 계보 한가운데 있는 믿음의 대선배이지만 한때 간음과 살인교사라는 있을 수 없는 죄악을 범했던 것을 볼 수 있고, 그로 인해 그 자녀들 사이에서 강간과 살인사건까지 일어났고 자신의 아들에게 왕위까지 빼앗기기도 했으며 또 다른 반란까지 일어나는 등 비참한 대가와 징계를 피할 수 없었던 것을 발견할 수 있지만, 그 전에 말씀과 기도와 찬미로 그 누구보다 정직하게 몸부림치면서 살아있는 신앙으로 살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거인 골리앗도 물맷돌 하나로 이기게 하셨을 뿐 아니라 목동의 자리에서 왕으로까지 세워주셨으며 더 나아가 어디서 누구와 싸우고 전쟁하든 이기게 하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구주 예수님 수제자 할 수 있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곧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는 가장 참담하신 때 오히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으며 심지어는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구 베드로는 스스로의 자책과 정죄 가운데 빠진 채 살았으나 산 삶이 아니었고 낙심과 절망으로 다시 물고기를 잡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 후에는 자신이 잡힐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조차 말씀대로 믿고 증거하면서 오직 말씀으로 살고 죽는 신앙이 되었는데, 바로 그러한 때에는 그 베드로를 통해 한 번의 설교에 그 자리에 3,000명이나 회심하고 세례까지 받게 된 역사가 나타났을 뿐 아니라 구주 예수 이름 한 번으로 남에서 못 걸었던 자가 순식간에 일어나게 되었으며 더 나아가 중풍병자도 고치고 죽은 자도 살아나게 했으며 심지어는 이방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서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처럼 성령의 불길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함에 있어 직접적으로 쓰인 것도 그런 것들 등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과 이유들은 조금 더 복잡할 수 없는데 진정 모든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 응답과 복들 등의 근본이자 중심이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다름 아닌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을 하나 되신 분이시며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과 함께 또한 말씀의 신앙과 함께 실행하시고 말씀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신앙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에 오늘 본문과 같은 모든 평안과 공의 뿐만 아니라 모든 복과 형통들, 능력과 승리들, 응답과 은사들 등이 다 포함되어 있고 그에 있어서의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을 위한 모든 값을 시대와 나라를 넘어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을 다 치르신 것이며 참 일상에 존재하고 우리 인생들에 있어 필요하며 심지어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위한 모든 일들에 있어서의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모든 구원의 일들의 실제와 경험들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는 전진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가장 실질적이고 현장적이며 신령한 권능으로 일하시는 것이며, 세상 애초에 그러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이라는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과 그름의 약속된 시공을 넘는 전진 하늘의 힘으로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의 역사들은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에 살아 역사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심으로 인해 시작되고 가능한 일들로 진정 우리 인생들과 이 세상에 더 나아가 영원에 이르기까지 존재할 수 있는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은 근원적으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 운동은 사도행전 파트 성령님의 실제와 권능에 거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상 살아가면서 잠시도 간과하거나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성령님의 실제와 권능입니다. 많은 이들이 성령님을 사모한다고 하고 충만하심을 간구하면서도 그러한 성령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합당하지 못하고 풍성히 누리기는커녕 오히려 탄식이나 근심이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은 현실입니다. 세상 성령님을 가장 단적으로 표현하면 말씀의 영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한 말씀이 아닌 죄와 세속과 불신앙들, 자기 소견과 탐욕과 교만들 등에 거하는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순간순간 구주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근본적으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이란 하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면서 죄가 아닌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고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의 몸부림들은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 충만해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진짜 그와 함께 사람이 못하고 세상이 짐작도 못할 하늘의 권능이 가득하게 되고 계속해서 내 힘과 의가 아닌 또한 세상적 능력과 방법도 아닌 바로 그러한 성령님이란 하늘의 힘과 은혜로 더 죄와 싸우며 더욱더 말씀의 열정이 되고 그러면서 온 지경에 더욱더 강렬한 빛과 소금의 영향력들이 되어가며 가장 가까이 있는 이들뿐 아니라 멀리 있는 이들에게까지 은혜의 강수같이 흘러넘쳐 응답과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심지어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사명을 땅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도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페북두란노 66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당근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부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 이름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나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 일들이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